안녕하세요. 영신다육입니다. 영신다육 오늘 네, 또 세일 들어갑니다. 전품목. 네. 자, 영신다육 구독 안 하신 분들은 구독을 해놓으면 영신다육 화분 올라갈 때마다 본인 휴대폰에 뜨니까 꼭 구독 부탁드립니다. 네. 그리고 화면 보실 때 위에 손가락 좋아요 꼭 눌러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자, 오늘도 새로 들어온 애들도 있는데요. 네, 다 세일합니다. <laughs> 제가 전에 판매했던 것도 있고, 뭐 전에 막 4,000원에 세일, 저거 판매했던 거 3,000원에 막 나가고 그러니까 엄청 싸게 나가니까요. 끝까지 봐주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자, 오늘은 184번부터 갑니다. 자, 다른 날짜 것도 주문하셔도 됩니다. 네, 오늘 것만 꼭 아니고요. 네, 왜냐면 1번부터 계속 나가기 때문에요. 자, 오늘은 184번 국내, 오늘은 수입이 한 가지 있고 전부 다 국내분입니다. 자, 국내분 갑니다. 저 수입은 한 가지니까 제가 수입 갈 때 말씀드릴게요. 전부 다 국내분입니다. 오늘은. 자, 184번 가로가 11, 높이가 12, 5,000원짜리 4,000원에 갑니다. 자, 이렇게 농분이고요. 네, 항아리처럼 생겨서 아주 예쁘죠? 가성비 죽입니다. 네, 이렇게 한 가지 색깔이고 항아리 색깔, 어제에 이어서 항아리들이 사이사이에, 항아리 색깔들이 사이사이에 들어가서 저렴하게 팝니다. 자, 항아리가 엄청 많이 주문 들어왔는데요. 네, 오늘도 네, 많이 주문 주시기 바랍니다. 자, 184번 가로가 11, 높이가 12, 5,000원짜리 4,000원에 세일합니다. 자, 얘는 국내 수제분입니다. 185번 가로가 11.5, 높이가 14, 14,000원짜리 12,000원에 처음 세일하죠. 네. 자, 생김새는 정사각이고 좀 농분이죠. 네, 유광이고요. 자, 색깔은 이렇게 파란 색깔, 주황색, 꽃무늬는 똑같은데 색깔만 좀씩 다른 것 같아요. 꽃무늬 이렇게 이거 보라색 있고 노란색 있고 네 가지 색깔 있나? 네, 네 가지 색깔 있는 것 같습니다. 재고는 많지 않습니다. 이거 보이는 게 전부 다 해서요. 자, 185번 가로가 11.5, 높이가 14, 14,000원짜리 12,000원에 갑니다. 얘도 국내 수제 화분입니다. <laughs> 네. 자, 186번 가로가 12, 높이가 14.5, 14,000원짜리 12,000원에 갑니다. 자, 얘도 꽃무늬는 다 똑같아요. 근데 이게 뭐 하얀색 됐고 얘는 노란색으로 돼 있고 그것밖에 네, 이렇게 <laughs> 네, 다 똑같습니다. 생김새는 아주 견고하고 수제부 화분을 알죠? 튼튼하게 만들어진 거. 네, 뺑 둘러서는 앞에만 무늬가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이쁘죠?
자, 처음 세일하니까요. 자, 186번 가로가 12, 높이가 14.5, 14,000원짜리 12,000원에 갑니다. <laughs> 자, 10개를 사시면 2만원을 이익 보신 겁니다. 저는 2만원을 손해본 거고요. 네. 자, 187번입니다. 가로가 11, 높이가 10.5, 8,000원짜리 7,000원에 갑니다. 자, 이렇게 전에 이거 큰 것이 15,000원짜리 있었는데 떨어지고요. 이제 작은 것만 남았어요. 얘도 재고가 보이는 것이 다입니다. 자, 색깔은 보이시죠? 네. 이렇게 색깔은 어떻게 선택 못하니까요. 제가 랜덤으로 보내드릴게요. 자, 187번 가로가 11, 높이가 10.5, 8,000원짜리 7,000원에 갑니다. 자, 188번 가로가 8, 높이가 17, 5,000원짜리 2개에 9,000원에 갑니다. 자, 농분이고요. 예. 국내분입니다. 네, 이렇게 색깔은 여러 가지 색깔이 이렇게 있습니다. 자, 188번 가로가 8, 높이가 17, 5,000원짜리 2개에 9,000원에 갑니다. 자, 국내 수제화분입니다. 189번 국내 수제화분 가로가 9.5, 높이가 13.5, 12,000원짜리 만원에 갑니다. 자, 이렇게 색깔은 거의 다 비슷해요. 네, 조금 뭐 분홍색, 주황색 이런 식으로 그림도 살짝 다른데 거의 비슷하게 생겼어요. 이렇게. 네, 그림 조금씩 다른데 수제화분이라 아주 네, 튼튼하고 뒤에도 이렇게 주름 모양으로 돼 있어요. 이게 공정이 좀 까다로운 화분이에요. 이쁘죠? 자, 189번 가로가 9.5, 높이가 13.5, 12,000원짜리 만원에 갑니다. 자, 얘도 그라데이션으로 그림을 그렸는데요. 국내 수제화분입니다. 자, 190번 가로가 8.5, 높이가 11.5, 8,000원짜리 7,000원에 갑니다. 자, 얘는 색깔이 다 틀리게 생겼어요. 이렇게. 네, 보이시죠? 자, 앞에만 그림이 있고요. 자, 이렇게 뒤에는 다 민문입니다. 이게 다 한 집에서 들어온 수제화분들인 것 같은데요. 이렇게. 자, 190번 가로가 8.5, 높이가 11.5, 8,000원짜리 7,000원에 갑니다. 예, 튼튼하고 엄청 네, 견고하게 생겼어요. 자, 191번 가로가 8.5, 높이가 11.5, 8,000원짜리 7,000원에 갑니다. 얘도 수제화분이고요. 흰색인데 깔끔하니 아주 예쁩니다. 이렇게 전부 흰색이고, 네, 무늬만 조금씩 달라요. 무늬만 이렇게, 네, 요렇게 이렇게 이렇게 무늬가 뭐 색깔만 이렇게 노란색으로 돼 있고, 그 다음에 이렇게 이런 식으로 보라색, 주황색, 이렇게, 그 다음에 노란색으로 있고요. 조금씩 무늬가 다른 것 같습니다.
자, 191번 수제분입니다. 국내 가로가 8.5, 높이가 11.5, 8,000원짜리 7,000원에 갑니다. 자, 192번 갑니다. 가로가 9.5, 높이가 9, 4,000원짜리 3,000원에 갑니다. 얘는 수입이 아니다고 국내분이라고 말씀드렸죠. 이 품종도는 한 공장에서 이 품종만 만드는 공장이 있어요. 제가 공장에서 띄워서 아주 저렴하게 판매합니다. 자, 한 가지 색깔이고요. 자, 복주머니입니다. <laughs> 자, 복주머니. 네, 귀엽죠? 제가 이거 봄에 4,000원씩 팔았어요. 자, 오늘은 마진율 낮추고 조금 많이 팔자입니다. 192번 가로가 9.5, 높이가 9, 4,000원짜리 3,000원에 갑니다. 자, 대박입니다. 얘는 엄청 큰데요. 세일을 제가 <laughs> 많이 했어요. 자, 가로가 14, 높이가 10.5, 9,000원짜리 7,000원에 판매합니다. 근데 재고가 얼마 안 돼요. 몇 개 안 돼요. 커가지고 한 박스가 몇 개 안 들었더라고요. 자, 요렇게 크고 야생화 심으신 분도 괜찮고 얘는 다이솔도 괜찮고, 네, 다육이도 괜찮고 다 괜찮아요. 네, 사이즈도 크고 창 심어도 괜찮고 모둠 군생 심어도 이쁘고 다 아주 잘 어울리는 화분입니다. 자, 이거는 전에는 제가 이 가격을 보니까 10,000원이 넘더라고요. 근데 오늘은 제가 세일을 때린 게 엄청나게 싸게 때리니까 이거를 얼른 가져가시면 몇 개 안 돼요. 네. 자, 193번 가로가 14, 높이가 10.5, 9,000원짜리 7,000원 세일합니다. 자, 국내 수제 화분입니다. <laughs> 이게 원래 조그만 애들이 전에 제가 16,000원에 팔았는데요. 얘는 자, 30,000원짜리입니다. 194번 가로가 12, 높이가 15.5, 30,000원짜리 25,000원에 5,000원이나 세일합니다. <laughs> 요렇게 분홍색도 있고 그 다음에 밑에는 요렇게 돼 있고 국내 수제 화분입니다. 뒤에는 그림이 없고요. 자, 해바라기 무늬도 있고요. 요렇게 위에도 네, 이렇게 색깔들이 다 다르고 그림도 조금씩 다릅니다. 자, 엄청 엄청 튼튼하게 생겼어요, 여기는. 네. 자, 194번 가로가 12, 높이가 15.5, 30,000원짜리 25,000원에 세일합니다. 자, 얘는 4개밖에 안 남았네. 빨간색 2개, 고동색 하나, 흰색 하나. 자, 195번 가로가 19cm나 됩니다. 그 다음에 세로가, 아니, 높이가 12.5, 14,000원짜리 12,000원에 세일합니다. 자, 엄청 크고, 네, 이렇게 창 대품도 신겼네요. 어마어마하게 커서 19cm나 되니까요. 자, 빨간색 2개, 흰색, 그 다음 고동색 하나, 4개밖에 안 남았습니다. 195번 가로가 19, 높이가 12.5, 14,000원짜리 12,000원 세일합니다.
얘도 국내 수제화분입니다. 196번, 네, 10, 가로가 10, 높이가 14, 네, 만원짜리 9,000원에 세일합니다. 지금 한 번도 세일 안 한 거 처음으로 공종이 어려운 공종입니다. 네, 수제화분이죠. 튼튼하고, 네, 아주 좋은 화분이죠. 자, 이렇게 색깔은 <laughs> 여러 가지 색깔이 들었고요. 무늬도 다 틀려요. 이렇게 뱅글러서 똑같이 무늬가 들어갔는데요. 다 틀리게 들어있죠. 자, 196번 가로가 10, 높이가 14, 농군입니다. 만원짜리 9,000원에 세일합니다. 자, 얘가 엄청 많이 나간 화분입니다. 네, 주물럭 화분인데요. 자, 197번 가로가 9.5, 높이가 9, 5,000원짜리 2개 9,000원입니다. 새로 들어와도 세일은 안 합니다. 이거 재고가 저희 집 지금 다 소진되면요. 자, 요거 엄청 많이 좋으셔갖고 많이 쓱 사가셨는데요. 몇 개 안 남았어요. 이 파란색은 하나밖에 안 남았습니다. 몇 개 남았냐? 8개, 11개 남았네요. 자, 197번 가로가 9.5, 높이가 9, 5,000원짜리 2개 9,000원에 판매합니다. 자, 198번 가로가 6, 높이가 7.5, 3,000원짜리 5개 만원에 갑니다. 이건 원래 하나에 저한테 들어올 때 3,000원씩 팔라고 들어온 건데요. <laughs> 내가 전에도 네, 5개 만원씩 팔았는데 5개 만원씩입니다. 이렇게 <laughs> 꼬맹인데요. 생김새가 이렇게도 생기고 뭐 다 각자 다르게 생겼어요. 그냥 골고루 5개. 얘는 싸니까 랜덤으로 보내드립니다. <laughs> 무슨 모양으로 주시라고 하면 안 되고요. 자, 198번 3,000원짜리 5개 만원에 갑니다. 자, 199번 가로가 9.5, 높이가 9.5, 4,000원짜리 3,000원에 갑니다. 얘도 인기가 엄청 좋았는데, 네, 이렇게 뭐 조금 높아서 좀 심기는, 다육이 심기는 참 좋은 화분들이에요. 이거는 많이 저희가 지금 팔고 있으니까 보시죠. 어제 한 군데 이것도 또 올라간 것 같은데 여기도 있는 것 같네. 자, 199번 가로가 9.5, 높이가 9.5, 4,000원짜리 3,000원에 갑니다. 자, 저희가 화분이 199가지죠. 지금 이제 200가지로 갑니다. 200가지도 넘고 앞으로도 많이 남았어요. 자, 200번 갑니다. 자, 가로가 9.5, 높이가 9.5, 4,000원짜리 2개 7,000원에 갑니다. 자, 얘는 립토스 심어도 되고, 네, 하나씩 심어도 되고, 네, 얼굴 파랑새나 뭐 플로리디티는 거 두 개씩 이렇게 다 심어도 이쁘더라고요, 보니까. 자, 색깔은 빨간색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가지. 일곱 가지인 것 같아요. <laughs> 자, 흰색, 고동색, 노란색, 녹색, 빨간색, 하늘색 몇 가지? 여섯 가지나? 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예, 6가지 있는 것 같아요. 자, 색깔이. 자, 200번 가로가 9.5, 높이가 9.5, 4,000원짜리 2개에 7,000원에 갑니다. 자, 201번은 좀 더 큰 화분입니다. 자, 가로가 22.5, 엄청 크죠? 네. 세로가 12, 높이가 7.5, 7,000원짜리 6,000원에 세일합니다. 얘는 바이솔 화분으로 제가 전에 팔았는데요. 리톱스 심어도 이쁘고요. 이거는 바이솔 심어도 이쁩니다. 다육이 모든 심어도 괜찮고요. 네. 자, 색깔은 빨간색은 떨어지고 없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가지 있는 것 같아요. 다섯 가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가지. 이 녹색은 하나밖에 안 남았네. 녹색은, 빨간색은 떨어져 보고 없고, 여섯 가지네요. 자, 201번 가로가 22.5, 높이가, 아니, 세로가 12, 높이가 7.5, 7,000원짜리 6,000원에 갑니다. 제가 좀 <laughs> 말이 빠릅니다. <laughs> 자, 202번 갑니다. 새로 들어온 신상입니다. 자, 얘도 항아리 색깔이고요. 202번 작년 이거 봄에 제가 4,000원씩 팔았던 화분입니다. 자, 가로가 10, 높이가 10, 4,000원짜리 3,000원에 갑니다. 얘도 다 심어도 이뻐요. 목대 있는 거, 네, 다육이 심어도 되고, 뭐 코너 종류도 심어도 되고, 깊이가 깊어서 괜찮아요. 다 이렇게. 자, 이쁘죠? 자, 202번 가로가 10, 높이가 10, 4,000원짜리 3,000원에 세일합니다. 자, 203번은 제가 특이해서 가지고 왔는데요. 가로가 13, 높이가 7, 6,000원짜리 5,000원에 세일합니다. 얘는 걸이 걸어서, 예, 걸이 걸어서 여기다 이렇게 걸어서, 네, 이렇게 걸어서 떨어지는 거 심으셔도 되고요. 그 다음에 그냥 놔두고 그냥 다육이 심으셔도 이게 멋지네요. 이렇게. 이렇게. 수입 아닙니다. 국내분입니다. 끝에 하나가 수입이에요. 오늘 거는 전부 다 국내분입니다. 자, 203번 가로가 13, 높이가 7, 6,000원짜리 5,000원에 세일합니다. 자, 204번 가로가 10.5, 높이가 9, 4,000원짜리 3,000원에 세일합니다. 자, <laughs> 얼굴도 크고, 네, 가성비도 좋고 딱 좋습니다. 자, 네, 204번 가로가 10.5, 높이가 9, 4,000원짜리 3,000원에 갑니다. 자, 205번 전에 제가 많이 팔았던 품목인데요. 제가 없는 줄 알았더니 박스에 보니까 이게 남아있어요. 자, 떨어지고 없었는데, 자, 엄청나게 세일합니다. 얘는 205번 수입인데요. 노란색은 괜찮은데 하늘색은 좀 점배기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많이 세일하는데요. 이렇게 조금씩 그래도 심어서 너무 이쁘기는 합니다. 그렇게 점배기가 보기 싫게 있지는 않아요. 네, 이렇게 괜찮죠? 네, 좀 진한 색깔인데 박스 밑에가 깔려 있더라고요, 얘가. 자, 205번, 자, 수입입니다. 가로가 6.5, 높이가 8, 5,000원짜리 3,000원에 세일합니다. 얘는 엄청 이뻐요. 콤부 좋아하시는 분들은 엄청 싸게 가세요. 어디가 인터넷이나 쿠팡 한번 이거 쳐보세요. 화분 전부 다 6,000원, 7,000원 올라가서 있을 겁니다. 비싼 화분이에요. 수입이어도. 자, 205번 3,000원에 세일합니다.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자, 영신다육 다 보셨죠? 네, 좋아요, 구독 꼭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쿡쿡쿡. 감사합니다.